또 안, 안 그러니까.
예.
응.
잘 하고 계십니다.
음,
녹청자 명인 김갑용 명인께서 예, 물레 교육을 좀 하고 계시는데요. 예, 전기 물레가 아니라 지금 전통 물레를 <laughs> 사용하고 계시죠?
예.
음,
특이합니다. 저도 전기 물레는 많이 봤지만 전통 물레를 처음 보는데요. 선생님은 예, 지금 전통 물레를 사용하고 학생을 다기를 만들고 계십니다.
오, 잘하고 계세요. 자, 자, 손 잠깐 여기 딱 이렇게 잡고 계세요.
네, 네.
예, 초보인 학생과 예, 명인 선생님의 공동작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저 다기에다가 맛있는 차를 예, 한 그릇 다정한 사람과 나눠서 먹으면 그 향기도 무척 예, 많이 나고 맛있는 예, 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명인 선생님의 이 다기 그릇 영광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기 이렇게 잡고 계세요. 중심 잡고.
음,
예, 녹청자 강의는 이마, 이마트 옆에 예, 녹청자 강의실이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이제 손, 자, 여기 태극 문양, 우리 전통 문양이에요.
네.
그래서 아까 하시는 거 봤죠? 그렇게 하시면 잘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예, 예, 천천히. 예, 제가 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예, 좋습니다. 이렇게. 어우, 잘하고 계셔. 예. 오케이. 어우, 수고하셨어.